음, 앞에 십육 장 말씀에서 사도 베드로는 어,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자들에게 신앙 고백을 받으신 예수님은 그때서부터 예수님의 수난과 십자가의 그러한 사역에 대하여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십니다. 음, 그러나 이러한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의 말씀에 대하여 준비되어지지 않았던 제자들은 그 안에 동요가 일어나고 베드로는 예수님께 항변하며 어, 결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겠다라고 다짐까지 하면서 어, 예수님에 대하여서 책망까지 듣는 그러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들의 심리적 동요가 어, 두려움들이 일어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요하고 어, 있었던 때에 주시는 말씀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엿새 후에라고 어, 말씀합니다. 앞에서 있었던 베드로가 예수님께 신앙 고백을 하고 예수님이 자신의 수, 그 수난에 대하여서 말씀하신 후에, 그리고 어, 그러한 일 후에 육 일이 지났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어, 시간이 얼마가 지났다라는 것이 거의 표시를 하지 않는데, 어, 알려주진 않는데, 어, 이것을 나타내는 것은 앞의 사건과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어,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모든 제자를 데리고 간 것이 아니라 이 세 명의 대표적인 제자들, 어, 중심임, 중심 제자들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높은 산이 정확히 어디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 이스라엘에서도 천주교에서는 어떤 곳이다라고 그러고, 어, 저희 개신교에서는 어, 헐몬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가이사랴 빌립보의 앞에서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엿새 후에 갈 수 있는 그러한 곳, 가장 높은 곳을 하게 되면 헐몬산이 가장 합리적이고 어, 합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게 높, 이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네, 이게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어, 이렇게 예수님과 그 세 명의 제자들이 높은 산에 올라갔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어, 예수님이 그 제자들 앞에서 변형되신 일이 일어난 겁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아주 희어지는 그러한 일들, 그리고 삼 절 말씀을 보면 그때에 예수님의 모습이 이렇게 변화되셨을 때에 어, 예수님의 옆에서 예수님과 이야기하는 두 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보였습니다. 여기서 왜 모세와 엘리야가 나왔느냐라고 어, 질문이 될 수 있는데, 이 모세와 엘리야는 공통적으로 다 산에 올라간 사람들입니다. 어, 그리고 사십 일 동안 기도했던 그러한 사람들인데, 예수님과 예수님의 그러한 모습에 대하여서 미리 이들을 통하여서 조금 앞부분에서 모형적인 그러한 모습을 보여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그러한 의미도 있지만 모세와 엘리야가 또한 의미하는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모세는 누구입니까? 모세의 오경을 지었던 그러한 저자죠. 구약 성경의 중요한 저자이고, 엘리야 같은 경우는 엘리야가 직접 성경을 쓴 것은 아니지만 선지자 중에 가장 유명한 인물, 가장 능력 있는 인물을 따지게 되면 엘리야입니다. 결국 구약 성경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두 명의 인물들, 구약 성경의 대표자들과 예수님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구약 성경의 그러한 대표적인 인물들, 구약 성경의, 구약 성경의 모세와 선지자들이 말한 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 항상 이야기 말씀하셨었는데, 이 모세와 선지자가 나누었, 그, 이 엘리야가 나, 그 예수님과 같이 나누었던 그러한 이야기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말씀에서는 나오지 않지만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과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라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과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세상과 이별하셔서, 음, 이 별세라는 것이 엑소더스입니다. 어, 퇴장하고 주, 죽음, 음, 출구 이러한 의미인데, 예수님께서 그러한 죽음들에 대하여서 말씀하신 거죠. 구약성경의 가장 중요한 인물들과 함께 예수님의 그러한 수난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나눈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 그런데 이러한 때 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베드로가 이러한, 어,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과 그 두 명의 사람들 모세와 엘리야가 같이 이야기하는 이 말씀을 나누고 있었을 때 사 절 말씀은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아, 뚱딴지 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뚱딴지와 같이 왜 이야기를 했냐. 그 마태복음 말씀에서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을 보게 되면 어, 마가복음에서는 베드로가 두려움에 휩싸여서 자기가 무엇을 말하는지도 모르고 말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누가복음을 보면 제자들이 졸다가 깨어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높은 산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이렇게 모세와 엘리야와 이렇게 만나는 그러한 때 졸리는 중에 일어나고 이런 것을 보고 있다가 갑자기 두려워하고 베드로가 정신없는 중에 이야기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이렇게 고백 중에, 베드로의 이러한 두려움에 이야기한 것 중에 한 가지 우리가 주의할 그러한 문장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두려움에 휩싸였고 무엇을 말하는지도 잘 몰랐지만 그의 마음속에 한 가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이 땅에 같이 있고 싶다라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즉 베드로의 마음은 예수님을 붙잡아 놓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십육 장에서 있었던 그러한 것과 같이 동일한 그러한 이야기를 그 정신없는 중에도 이야기, 이야기하였습니다. 신앙 고백을 따라 제자로서 살아가고 싶지 않고 안주하고 싶은 우리들의 마음과 같은 그러한 모습이 베드로의 모습 속에서도 드러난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곳에 머물며 예수님이 수난당하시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베드로가 말했을 때 오 절 말씀을 보면 갑작스럽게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항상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에는 구름이 뒤덮이는 일들이 있는데 지금 하나님의 임재가 구름을 통하여서 드러나, 드러난 겁니다. 그런데 그 구름 속에서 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소리가 무엇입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씀이 동일하게 들렸던 마태복음의 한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셨을 때입니다. 그리고 세례받고 올라오실 때와 동일한 음성과 동일한 말씀이 하늘에서 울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직접 그 베드로에게, 두 명의 제자에게 들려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 한마디를 더 붙이시죠. 하나님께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수난당하시고 고난당하시리라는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제자들은 지금까지 예수님의 그런 수난과 고난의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으로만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 이러한 예수님이 이전에 말씀하셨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모세와 엘리야를 통하여서 예수님과 대화함으로 말미암아서 별세를 당하신 것이라는 것을 구약 성경의 그러한 저자들과 이야기함으로 말미암아서 알려주시는 것이고, 또한 하늘로부터 직접 음성을 듣게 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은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러 가시는 것이 거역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 이런 광경 앞에서 너무나 두려워서 엎드리고 가마 두려워서 엎드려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러한 제자들에게 가셔서 손을 대시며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연약함과 그들의 부족함에 대하여서 충분히 동감하시고 그들을 일으켜 세운 것입니다. 그리고 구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예수님은 산을 내려오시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기까지는 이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베드로에게 얼마나 인상적이었던지 베드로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이 부분에 대하여서 베드로는 기억, 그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러한 변화산의 경험을 하게 하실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바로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히 알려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분이 힘이 없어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도 아니고, 그분이 능력이 없어서 이러한 일을 당하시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같이 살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하시는 것임을 알려주셨습니다. 앞에 말씀에 보게 되면 제자도에 대한 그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어떻게 이렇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를 수가 있겠습니까? 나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가능할까요? 아닙니다. 먼저 제자로 살기 위해서 선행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분명히 알아야지만, 예수님을 만나야지만, 예수님이 참, 예수님이 정말 어떤 분인가를 알아야지만, 단순히 입술의 그러한 고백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정말 누구신가를 알아야지만 제자로서의 삶을 예수님 옆에서 예루살렘 올라가실 때까지 그 옆에 끝까지 따라갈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이 누구이신 건가를 알게 되고 확신하게 되었을 때 그 제자들의 마음속에 궁금한 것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뒤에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내려오면서 묻습니다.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이까? 이 질문을 어, 제자들이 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하면서 증거로 제시하였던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말라기 사 장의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오기 전에 먼저 엘리야가 와야 하는데 너희가 따라다니는 그 예수님 앞에, 예수라고 하는 사람 앞에 아직 엘리야가 오지 아니하였다라고 그들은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것이 그들에게 놀, 그 서기관들의 논리였습니다. 지금 변화산 위에서 모세와 엘리야를 보고 난 후에 그들은 그동안 그들을 괴롭혀왔던 그러한 질문을 예수님께, 예수님께 한 것입니다. 아직 엘리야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를 따르는 그리, 너희, 너희가 따르는 예수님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그러한 질문에 대하여서, 그러한 의문에 대하여서 제자들이 지금 질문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미 엘리야가 왔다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엘리야가 이미 왔지만 그들은 엘리야도 임의로 대우하였고 엘리야를 임의로, 임의로 대우하였던 것처럼 예수님도 고난을 받으리라는 말씀을 십이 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시죠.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리고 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그, 그제서야, 그제서야 제자들은 먼저 와야 할 엘리야가 세례 요한인 줄 깨닫게 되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하여서 그들의 마음속에 있던 의심까지도 풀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음, 우리들도 때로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의심이 들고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그 길이 바른 길인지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먼저 만나는 거죠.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제자들의 무지를 제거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의심과 무지함도 해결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경험한 것 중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처음에 알았던 한 가지 그러한 지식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점점 점점점 그 지식을 넓혀주신다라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십구 절 말씀은 저에게 어, 항상 보게 되면 은혜가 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에게, 우리 교회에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음, 에베소서 삼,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지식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점점 넓어지고 점점 깊어지고 점점 높아짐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오늘도 충만하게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